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빨리. 시간이 없어. 큰일 났어 이제. 망했네 이거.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 엄청 먹겠네. 어? 이거 미끄러워요. 조심해요. 여기 미끄러워.
네.
자, 타시죠. 타시죠. 빨리. 시간이 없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가 그 얼음 있다고 조심하랬잖아. 아, 나 이 양반 진짜 말 오지게 안 듣네. 진짜 얼음 있다고 내가 조심하라고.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접니다. 미안합니다. 지금 좀 늦었습니다. 제가 영상 지금 올려가지고.
아,
네, 지금 빨리 가겠습니다. 지금 가면 한 40분, 50분 걸릴 것 같아요. 아, 지금 정신이 없는데 지금 완전 007 작전도 아니고 지금 막 자빠지고 지금 엎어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왜 이렇게 급하게 어딜 가고 있느냐. 오늘 쎄오가 간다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네 번째 시간인데요. 아, 오늘 저희가 수원에 가요. 수원에 우리 구독자님이시죠? 애청해주시고 VIP도 가입해주신 우리 라나히님. 제가 약속드렸잖아요. 라나히님한테는 제가 티셔츠를 직접 갖다 드린다고. 아, 너무 힘듭니다. 사는 게 지금 점심도 못 먹고요. 점심 못 먹었어요. 지금 사무실에서 저 혼자 막 프로젝트 한 4개가 겹쳐가지고 죽을 맛이에요. 그래서 지금 방금 올라왔을 거예요. 지금 방금 그 어플리케이션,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어플리케이션 사용하기 영상이 올라왔을 겁니다. 아, 오늘 찍은 거예요. 그게 오늘 촬영해갖고 오늘 편집해서 오늘 올린 겁니다. 그 정도로 지금 정신이 없어요. 제가 어제 또 새벽 5시까지 그 편집을 해가지고, 이게 아까 자빠지셨잖아요, 장스님이. 본캐 카메라는 안 다치게 잘 넘어지셨는데 바지를 잃으셨네. 바지에 구멍이 났습니다 지금. 뭐 이런 맛으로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쎄오가 간다는. 네. 라이브한 맛. 그래서 아주 살아있는 라이브한 맛. 아, 라나이님한테 정말 죄송한 말씀밖에 못 드릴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보면 저녁 때인데 밥 드셔야 되는데 지금 밥도 못 드시고 있을 거 아니야, 우리 때문에. 어? 가끔씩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제 방에 게임 막 이런 거 많으니까 저보고 금수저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 아니 금수저가 이런 거 입고 다니냐고. 노스페이스 나 이거 몇 년째 입은 줄 알아요? 노스페이스 이거 히말라야 빨간색 겨울에 이거 하나로 버텨요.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해를 하지 마세요. 제가 게임을 많이 살 수 있는 거는요, 제가 아껴서 그래요. 옷 이런 거 많이 안 사고. 옆에 장스님도 계시지만 우리 다 거지예요 진짜.
자, 다 왔습니다. 이제 주차장으로 주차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주차를 어디다 하면 좋는가. 옷 뭐 입었어요? 우리가 뭘 입었는지 알아야 발견을 하지.
저 회색 맨투맨 입었어요.
문이 있어요? 맨투맨에?
정문이 있고, 아, 문이요? 알파벳 같은 알파벳이.
뭐라고요? 알바 천국? 뭐라고 써있어요?
네.
알파벳?
<laughs> 여기 뭐라고 써있냐? 뉴욕, 뉴욕이라고 써져 있어요.
뉴욕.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회색 맨투맨의 뉴욕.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방 가져갈 거예요? 뭐야? 티셔츠 안 갖고 왔어? 망했다. 나 왜 왔냐? 어? 죄송합니다. <laughs> 좀 이따 가서 또 사과를 드리겠지만 라나히님, 저 티셔츠를 놓고 왔어요. 아, 너무 급하게 나오느라고. 네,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자, 앉으시죠. 지금 제 앞에는 우리 구독자님 라나히님이 계십니다. <laughs> 잠깐만. 근데 얼공해도 되죠, 진짜? 자, 이제 여기 카메라가 돌아가는 순간 이제 모자이크 따위는 없어. 이제 무조건 가는 거야. 이제는 돌이킬 수 없어. 그거를 알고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지금 라나히님 얼공 저보다 더 기대되시죠? 라나히님 얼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돌려주세요. <laughs> 자, 지금 이게 웬일입니까? 피카츄 인형을 들고 잠시 저희 카메라를 맡겼어요. 유나킴님 느낌이 있어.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우리 유나킴님.
아닙니다.
여러분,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제 조금 더 조용한 장소로 간단하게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GameDO 채널 구독자 라나이라고 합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아시고 구독을 하게 되셨는지.
스위치에 관한 영상을 막 계속 찾다가 이제 쎄오님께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눌러서 보다가 다른 영상들도 보니까 다 재밌고 유익하고 정보도 있고 그래서 구독을 하게 됐습니다.
아니 근데 게임을 되게 좋아하시네요, 진짜.
좋아하긴 하는데 그렇게 마리오나 포켓몬이나 약간 아기자기한 거나 조금 조금씩 할 수 있는 것들을 되게 좋아해요. 이번에는 야생의 숨결을 사볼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야생의 숨결.
네.
제가 하도 극찬을 하니까 지금 야생의 숨결을 고민하고 계신데요. 그 정도로 갓겜이다. 그 라나이님한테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티셔츠를 놓고 왔어요. <laughs> 고의가 네, 제가 택배로 드릴게요.
기다리겠습니다, 저. <laughs> 네.
뭐 하나 한 말씀 하시죠.
코다 미인이시네요.
아허. 자, 여러분, 우리 라나히님께서 제가 뭐라고, 저라 같은 아재가 뭐라고 지금 또 이 선물을 와, 또 준비하셨대요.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게임두의 화장품 언박싱이 있겠습니다. 짜란! 오호! 이야, 이거 뭐지?
에센스.
아, 에센스. 자, 이걸 볼게요.
이것도 에센스인데,
자, 이건 에센스입니다. 이것도 에센스고요. 아, 핸드크림 세트.
이거 원래는 쎄오님만 드리기가 뭐해서 다른 직원분들도 계시니까 향이 6가지 다 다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거 같이 고르셔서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호. 자, 이건 뭐죠?
얘는 열어보실래요?
야, 이거 뭔가 이건 이게 제일 하이라이트 같아요. 느낌이 이 구성품의 가장 하이라이트인 것 같습니다. 오, 짜라란. 오, 이게 뭐지? 우와.
한번 맞춰보세요.
방향제인가?
아, 네, 맞아요.
아, 방향제.
네.
오, 역시. 뭐라고 써있냐면 Natural Potpourri Wash Upon My Santa. 네. 아, 좋다. 좋습니다. 아, 행복하네. 오늘 잘 왔네, 수원. 이제 봤더니.
네.
이야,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제 피부 관리하라고 지친 당신을 위한, 네, 마스크팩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잘 쓸게요. 네, 잘 쓸게요, 진짜.
쓰세요.
저는 티셔츠도 안 갖고 오고. 이런 쓰레기 유튜버가 있습니까? 와서 선물만 받고 말이죠. 정작 자기가 줘야 될 거는 안 가져왔단 말이죠. 지금 오픈 채팅방에 많은 분들이 지금 채팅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떡밥을 던지는 거야. 여기까지만 찍는 거야. 눈만. 조금만 내려도 돼. 좋아, 좋아. 자, 예쁘게 찍어드립니다.
저장하지 마세요.
이야, 이거 봐. 김연아 각 나오죠? 지금 김연아를 찍어 오시면 어떡합니까?
아, 안 돼요.
지금
안 돼요.
질문 중에 일단은 먼저, 자, 제 첫인상이 어떤지 여쭤봤습니다. 저희 첫인상이 어떤가요?
되게 생각보다 자상해 보이시고, 네.
아, 그래요?
<laughs> 되게 그리고 방송에서 봤던 것처럼 되게 재밌으시고.
생각보다. 네. 햄버거 최대 몇 개까지 드세요? <laughs> 자, 이런 것도 다 답해줘야 돼, 우리는.
그러게요.
그래요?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해서 2개 정도?
자, 성형하셨나요? 네.
100% 자연산입니다.
야, 뭐야, 이거 질문들이 다 왜 이 모양이야. 자, 얼공한 소감. <laughs>
후회 반, 좋은 반입니다. 무서워질 것 같은 느낌?
누가 무서워?
<laughs> 일단 이렇게 모든 분들과 만나뵙게 돼서 좋고요. 게임두 채널에 출연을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아, 다음 쎄오의 시청자를 지목해달라고 하시네요. 네, 다음에 방문할 쎄오가 간다 방문할 시청자를 지목하라고.
당근 우지현님 아닙니까? <laughs>
아, 네, 우지호님 기다리세요. 네, 갈게요. 네, 가겠습니다.
예. <laughs>
네, 우지호님은 무조건 가야 돼.
술자리라도 같이 하시는 거죠.
거기 포장마차에서 방송 한번 키겠습니다.
皆さんこんばんは。私はラナイと申します。ゲームドチャンネルを見る方は、いいねと <laughs> チャンネル登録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ラナイでした。 <laughs>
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어? 뭐야, 일본어 실력이 상당히 수준급이신데? 아, 전공은 전공이다 진짜. 그럼 나중에 일본어 전공을 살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꿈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꿈. 하고 싶으신 거. 야, 이분도 방황하네 보니까.
하고 싶은 건 많죠. 근데 여러 가지의 상황 때문에
갑자기 또 소주 한 잔 먹어야 될 각인데 지금.
<laughs> 사회생활 겸 경험도 좀 쌓을 겸 해서 저도 이제 할 길을 계속 또 찾아야 되니까
나중에 진짜 이건 내 꿈이다. 아, 그거 있잖아. 다 있잖아, 사람들마다. 다 누구나 갖고 있는 건데.
괜히 말을 꺼내고 제가 안 하면은 창피할 것 같아서.
아, 뭐 어때요? 괜찮아요. 제가 편집할게. 좀 제가 들어보고 너무 좀 그렇겠다 싶으면 편집할게.
아니, 편집 안 하실 것 같은데. <laughs>
해줘. 다 해줘.
중학교 때부터 성우를 꿈꿨었어요.
성우요?
네. 아직까지는 멀리서만 보이는 그런 느낌이 더 강한 느낌이 커요.
아, 그래서 피카츄 성대모사를 잘했구나.
학원을 다니면서 제 길이 맞는지도 솔직히 확인해보고 싶어요. 꿈만 꾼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니까.
아. 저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제가 이제 좀 조언을 드리자면, 굶으시더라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굶는 게 좋아요. 그냥 이제 집안에 혹시 반대가 있을 수도 있어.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21살 때부터 했어요. 저는 이 일을. 하다 보면 결실을 맺어요. 조감독 시절 때는 저 점심에 샌드위치 먹으면서 일했다니까. 그리고 맨날 밤새고. 근데 그거를 견딜 수 있었던 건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니까. 저는 라나히님이 하셨으면 좋겠어. 정말 응원합니다. 저는 꿈을 꾸는 사람을 응원을 해요. 진짜. 나중에 진짜 성우 우리가 한번 쓸게. 우리가 광고를 한번 쓸게. 그리고 그걸 하면 되겠다. 빰빰빰빰빰빰 하고 나오잖아. 거기다가 이제 딱 뒤에 한마디 다는 거야. 뭐 고품격 프리미엄 채널 게임두 이거 하나 녹음해가지고 딱 놓으면은 괜찮겠다. 라나히님한테 또 뜻깊은 일이 되시니까, 그쵸?
연습 많이 해볼게요. <laughs>
괜찮아요. 우리 영상은 무슨 프로페셔널한 영상이 아니에요. 빰빰빰 나올 때 피카츄 이거 한 번만 해줘도 조회수 올라간다니까.
그거 솔직히 이번에 넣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laughs>
되게 좋아한다. 되게 좋아한다 지금. 되게 좋아한다 지금. 너무 귀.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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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피카.
야, 라나히님이 저한테 편지를 써주셨는데요. 야, 정말 이런 선물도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니스프리만 쓸게요 앞으로.
아니, 아니요.
화장품은 앞으로 이니스프리만.
아니요. 꼭 그러지 않으셔도.
이 조이콘이 생각보다 제 손에 딱 맞아서 너무 좋았어요. 솔직히 마리오 오디세이가 10월에 나오긴 했었는데 다른 분들 영상을 볼까 말까 하다가 마리오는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보고 해도 재밌습니다.
아, 보고 해도 재밌다고.
네, 네.
자, 여러분들 이제 스위치 얘기를 이 정도 해봤으니까 저희가 새롭게 만든 코너, 구독자님을 찾아가는 코너가 있습니다. 바로 쎄오를 이겨라. 하나 둘 셋, 쎄오를 이겨라.
세오를 이겨라!
오늘의 종목은 마리오 카트고요. 한번 둘이 패드를 나눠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만약에 진다, 다음 분들부터는 제가 국밥 사드리고 또 나름 또 이제 제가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오 카트 한 번도 안 해보셨죠?
네, 아직 접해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무조건 이기겠네요. 네. <laughs> 됐죠.
아, 뭐야.
네. 이게 바로 스위치의 강점이죠. 네. 이분 <laughs> 야, 이분 드리프트 하네. 못하는 척 하더니. 어?
아니, 이 키를 몰랐다니까요.
진짜 어이없네 이분. 어? 아마 거의 한 바퀴 차 나지 않을까?
아, 네.
야, 가보겠습니다. 아, 긴장된다. 자, 이게 이제 이거 지면은 이거는 채널 접어야 돼. 이거는. 아이, 진짜 뭐야, 나 부스터도 못 썼잖아.
크크크.
야, 이거 보소, 이거.
아, 근데 작으니까 힘들다.
뭐야, 어디 갔어? 이분 어디 갔어?
저 뒤에 있어요.
아, 뒤에 있어요? 오케이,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우후. 뭐야, 뭐야, 뭐야?
야, 절로 가. 아, 화면이 작으니까 이게 단점이네.
이분 보소. 아, 나 바이크 왜 이러냐? 나 왜 이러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지는 거 아니야?
아싸.
어?
아싸. <laughs> 어?
끝났어.
에이.
Yes.
아직 아니야. 아직 한 판이에요.
보셨습니까, 여러분?
아직 한 판이에요. 아직 한.
이겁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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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 왜 이렇게 스타트가 안 되지, 아까부터? 안 보여. 아, 뭐야? 설마 아니지? 뭐야? 역전당했어? 이런, 언제 왔어? 와, 이분 보소, 이분 은근히 잘하시네. 잘 가요. <laughs>
그러게요. 아!
오케이. <laughs> 이분 왜 이렇게 빨라? 아, 왜 이렇게 언제 이렇게 빨리 오는 거야?
아, 짜증나. 아, 손 아파.
Yes. 뭐야, 한 바퀴 남았네? 아씨, 안돼. 한 번도 질 수 없어. 내 자존심상. 오케이. <laughs> 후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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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잠깐. 어우. 끝났죠, 끝났죠, 끝났죠. 이겼죠. 어? 어? 뭐야?
아! 아!
Yes.
짜증나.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좀 가볼게요. 네, 저희 맛있는 고기 먹으러, 제가 고기 사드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잔 하겠습니다.
네. 위하여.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라나히님한테 우리가 고기를 사준다니까. 원래는 국밥인데 업그레이드 시켜줬어요. 욕먹어 어디 가서. 벌써 냉면 한 그릇 해주셨고요. 우리 라나히님도 먹방 제대로 찍고 계십니다. 맛이 어떠세요?
맛있습니다.
맛있습니까? 촬영한 보람이 있죠?
네. <laughs> 짧을 텐데.
<laughs> 이게 명란젓찌개랍니다. 이게 라나히님이 만드신 명란젓찌개. 아무리 봐도 두부찌개인데 말이죠.
아니에요.
두부가 오지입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두부만 많아 보일 뿐. <laughs> 안에 밑에 명랑이 가라앉아 있어가지고.
여러분, 오늘 힘든 하루였습니다. 네, 여기 수원까지. 오늘 진짜 엄청나게 추웠어요. <clears throat> 고생 많으셨고, 어쨌든 오늘 정말 재밌게 재밌게 촬영했고요. 어쨌든 쎄오가 간다. 다음 구독자님 또 다른 분한테 갈 수 있으니까요. 기다려 주십시오.
아, 오늘 너무 즐거웠고 말을 제대로 잘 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GameDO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게임두 화이팅!
파이팅!
Come on come on come on! 귀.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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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